안녕하세요. 글로벌 화공인입니다. 오늘은 미국 회사 취업하기 세 번째 영상이고요. 내 인생의 스토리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은요. 먼저 커리어에 대한 정의를 한번 알아볼 거고요. 커리어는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 마지막으로 저의 커리어는 어땠으며 어떻게 그것을 면접 때 극복하였는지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어떤 분들은 CEO가 되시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 채널에 많은 분들이 미국에 오고 싶어 하시니까 뭐 미국 시민권이 목표이신 분들 있겠네요. 아니면 요새 조기 은퇴 바람이 불고 있는데 조기 은퇴가 목표이신 분들도 계신가요? 아니면 내 가족의 행복, 혹은 돈 또는 명예. 근데 갑자기 미국 회사 취업하는데 이걸 왜 물어보냐고요? 우리가 커리어라고 얘기하는 것이 사실 미국 사람들이 회사 생활을 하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입니다. 근데 수동적인 교육을 받아왔던 한국 사람들에게는 커리어라는 것이 몸에 잘 익혀지지 않은 개념이에요. 우리말로 커리어를 번역하면, 굳이 번역하자면 가장 가까운 말은 경력 정도가 되겠는데, 사실 경력하고 커리어는 뜻이 약간 다릅니다. 경력은 오히려 영어 단어로 얘기하면 experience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커리어에 대한 정의를 먼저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한글에는 비슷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영어로 그 정의를 알아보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여기 첫 번째 문장이 있는데 a profession, 직업이에요. 직업인데 여기 붉은색 여기 보시다시피 permanent calling이에요. 콜링이라고 하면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소명 뭐 이런 뜻에 가깝죠. 어떤 내가 평생의 직업으로서 뭔가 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훈련되어지는 것들, 그런 것들을 커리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 어떤 분야나 추구하는 것인데 근데 그게 consecutive, 연속적이어야 되고요. progressive, 계속 뭔가 발전을 해야 되고요. 연속적으로 발전되어지는 어떠한 그런 성취들, 이런 것들의 일련이 다 커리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커리어는 왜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커리어를 보면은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떤 목적을 향해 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커리어는 큰 차이가 나타나요. 목표가 있는 사람은 슬럼프가 찾아와도 극복을 어떻게든 할 수 있지만 목표가 없으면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회사는 목표가 뚜렷한 사람을 뽑고 싶어 하고요. 커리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oil and gas 회사 면접관이라면 누구를 뽑고 싶나요? 세 명의 지원자가 있습니다. 이한결 씨고요. 화공학사 4년 만에 졸업했고 석사를 2년 했어요. 그래서 학위를 받았고 타 oil and gas 회사 경력 8년이 있습니다. 경력사원으로 지원을 했네요.
두 번째 지원자는 김재수 씨. 화공학사 7년 만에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건설회사 1년을 다녔고 2년 동안 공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오일앤가스 회사 경력 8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자여 씨인데요. 화공학사를 6년 만에 졸업했네요. 그리고 증권회사 2년 경험이 있고 다른 오일앤가스 회사 경력 8년, 그 다음에 가장 최근 경력은 화장품 회사 영업 2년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면접관이라면 누구를 뽑고 싶나요? 우리 이전 영상에서 역지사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했었죠. 자, 그래서 우리 면접관의 마음으로 한번 이 지원자들을 좀 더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한결 씨, 화공 4년 졸업, 석사를 2년 했어요. 그리고 오일앤가스 경력 8년. 뭐 빈틈이 없고요. 커리어가 일관성 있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김재수 씨, 화공 7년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면접관이 물었어요. 왜 7년이냐? 알고 보니 중간에 군대 2년을 갔다 왔고, 그리고 1년 동안 기술고시라는 걸 준비를 했어요. 뭐 좋다 이겁니다. 근데 고시를 포기했어요. 그리고 건설회사 1년 다녔고, 그 다음에 또 퇴사를 했네요. 그리고 2년 동안 공백이 있습니다. 잡을 잡지 못했어요. 그리고 결국 오일앤가스 회사에 가게 돼서 8년이라는 경력을 갖고 지금 회사에 지원하게 된 겁니다. 근데 뭔가 중간에 미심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궁금하잖아요. 왜 기술고시를 했다가 포기했으며, 건설회사를 왜 갔으며, 왜 갔다가 또 퇴사를 했고, 왜 백수를 2년이나 했어야 되는지 미심적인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마치 이것만 보면은 어쩔 수 없어서 오일앤가스 회사에 취직한 것처럼 보여요. 예를 들면 기술고시를 했잖아요. 기술고시를 하고 싶어서 했는데 안 돼서 떨어진 것 같고, 건설회사 다녔다가 뭔가 안 돼서 그만둔 것 같고, 다른 회사에서도 별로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어떻게 겨우 오일앤가스 회사에 들어가서 경력을 쌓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그런 커리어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자유 씨는 어떤가요? 화공 6년 졸업, 중간에 군대 2년, 뭐 그렇다 칩시다. 증권회사를 갔어요. 케미컬 엔지니어가 증권회사를 왜 가나요? 그리고 다시 오일앤가스 경력이 8년 있습니다. 다시 전공을 찾았다 싶었더니 나와서 화장품 회사에 들어가서 영업을 2년을 했어요. 뭐 하는 사람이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한결 씨 같은 경우는 뭐 커리어에 대해서 트집 잡힐 이유가 전혀 없지만, 김재수 씨와 박자유 씨는 어떤 납득할 만한 이유가 없다면은 이 취업의 문을 통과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무엇이 내 적성이고 무엇이 내 소명인가를 우리가 모두가 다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찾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것이 시간 낭비라고 볼 수 있습니까? 그리고 방황이 꼭 나쁜 건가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인생을 살면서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도화지에 우리의 인생이 그려진다고 칩시다. 이 도화지가 여러분의 인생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태어날 땐 백지에서 태어나는데 여기에 이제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내가 태어나서 있었던 일, 뭐 학교 학창 시절 때 있었던 일들, 그리고 대학교 때 뭐 전공들, 그리고 뭐 군대 갔다 온 사건들, 유학 간 일들, 뭐 회사에서 있었던 일들, 좋은 일들, 나쁜 일들 다 모두 그려지겠죠. 한 번 그려진 그림은 지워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 되게 좋았던 일도 있고 안 좋았던 일도 있고 그 모든 것이 이 그림에 그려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세상을 떠나는 날에 그 완성된 그림이 남겨지겠죠. 자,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렸다고 칩시다. 제가 찍은 사진이고요. 이 그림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보시면 어두운 나무도 있고요. 밝은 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밝은 건물, 이 맑은 하늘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그림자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어두운 그림자가 이 그림에서 나쁜 건가요? 이 어두움이 있기 때문에 이 벽이 더 밝아 보이는 것이고, 이러한 어두운 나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밝은 나무도 더 빛이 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어두운 것과 밝은 것이 모두 조화를 이뤄서 한 편의 그림을 이뤘고요. 누가 봐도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따라서 인생에서 소중하지 않은 경험은 없습니다. 방황했던 경험까지도 내 인생의 일부고 미래에 나에게 어떠한 도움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해요. 실수를 인정할 줄 아는 것도 큰 용기이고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인생의 스토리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앞에 나왔던 그 김재수 씨가 바로 글로벌 화공인 제 자신입니다. 저는 군대 2년을 갔다 오고 나서 기술고시를 준비한다고 1년 휴학을 했었어요. 근데 고시에서 아깝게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걸 계속 도전한 게 아니라 건설회사에 입사를 했어요. 왜 입사를 했냐면 연봉이 높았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그 건설회사는 상당히 연봉이 높은 편이었습니다. 근데 해외 현장까지 가면 돈을 더 준다고 해서 손을 들고 바로 해외 현장으로 지원을 했고 중동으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퇴사했죠. 퇴사하고 나서 백수를 2년 했는데 2년 동안 제가 잡을 못 구했어요. 잡을 못 구했던 이유는 그때 글로벌 위기 때문에 못 구했었다가 마침내 오일앤가스 회사에 입사하게 되어 회사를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들을 면접관이 코치코치 물어봤어요. 왜 중간에 비는 것이냐. 왜냐하면 커리어가 불분명하잖아요.
자, 근데 모든 것이 나쁜 것이냐? 제가 기술고시를 한 게 뻘짓이었냐? 아니에요. 기술고시를 준비하며 저는 전공책 수십 권을 연습 문제까지 다 풀었습니다. 그것이 현재 저의 케미컬 엔지니어링 실력의 밑바탕이 되었고요. 중동에서 건설 현장 경험 1년을 통해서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2008년 글로벌 경기 침체로 취직을 전혀 하지 못할 그 시절에 직업의 소중함을 정말 절실하게 깨달았고 모든 것이 내 뜻대로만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아서 겸손함을 배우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시련 끝에 제가 oil and gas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고 그동안 쌓아온 정신력과 실력을 바탕으로 회사에 큰 기여를 하였고 학사 NIW로 미국 영주권까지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렇게 설명을 했을 때 면접관은 너 경력 여기 이거 구멍인데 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에요. 면접관이 이 모든 스토리를 듣고 나서 퍼펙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인터뷰 합격할 수 있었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오늘 주제는 실패 가운데서도 교훈을 찾으면 그것 또한 나의 커리어의 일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도전은 여러분 인생의 모든 사건을 하나의 스토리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좋은 일도 있었을 거고 나쁜 일도 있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성공했던 일도 있고 실패했던 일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서 그 일들이 오늘의 나를 만드는데 어떻게 기여를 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스토리를 가진 상태에서 면접에 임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